꽁보리밥 도시락.
이고은, 너 지금 뭐해? 엄마가 편식은 안 된다고 했지?
그렇지만 콩밥은 정말 먹기 싫어요.
너 콩 다시 넣지 못해? 어서.
오빠가 대신 먹어줄까?
안 돼. 연우, 넌 네 거나 먹어.
엄마.
아, 고은이 마음 이해해. 아빠도 어렸을 땐 그랬어.
정말요? 그럼 나 콩 안 먹어도 돼요?
그건 아니지. 엄마 말대로 편식은 안 돼.
너 어서 먹지 않으면 콩밥만 해줄 거야.
니들 꽁보리밥이라고 들어봤니?
꽁보리밥이요?
아니요, 그게 뭐예요?
순 보리로만 지은 밥인데 아빠 어렸을 땐 콩밥보다 꽁보리밥을 더 싫어했어.
맞아요. 나도 보리밥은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보리밥이 별미지만 그땐 깔깔한 것이 왜 그렇게 먹기가 싫었는지 몰라.
다 배불러서 그랬죠. 배고파 봐요. 그것도 없어서 못 먹지.
그땐 그랬지.
뭐야, 얼마나 맛있는 걸 싸왔길래 정신 못 차리고 먹는겨.
안 돼.
아유, 알았어. 안 뺏어 먹을 테니까 편히 묵어. 이거 몰랐지? 아이, 반찬이 이게 뭐여. 달랑 김치 아니여. 아유, 밥은 또 왜 이렇게 검었냐? 순 꽁보리밥 아니여? 어? 쌀은 하나도 안 보이네. 저걸 어떻게 먹냐?
아, 왜 못 먹어? 보리밥도 밥인디. 그런데 난 보리밥만 먹으면 방귀가 자꾸 나오더라고.
나도 뭐. 아, 왜? 그만 먹게. 우덜이 방귀 얘기를 해서 밥맛이 뚝 떨어진겨?
아, 아니야. 아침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입맛이 좀 없어서.
그래, 어쩐지 오늘 아침부터 교실에서 웬 구린내가 나나였더니 아이, 다 성태니 방구 냄새였구먼.
니들은 방귀 안 끼고 사냐?
아이, 그냥 농담한 건데.
요즘 혼분식 잘 지키고들 있지?
네.
아유, 대답은 잘하네. 내일부터 다시 도시락 검사를 하겠다. 싫으냐? 아니, 도시락 검사가 싫은 거냐? 혼분식이 싫은 거냐?
아유, 녀석들. <clears throat> 아니, 그래도 어쩔 수가 없구나. 정부 시책이 그러니. 잡곡을 꼭 30% 이상은 섞어와야 된다. 알겠니?
네, 선생님! 아유, 근데 다들 싫어하는데 어찌 꼭 잡곡밥을 싸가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맞아.
그건 말이다. 현재 우리나라가 쌀이 많이 부족한 실정이다. 그런데 쌀로만 밥을 해서 먹으면 금방 쌀이 바닥나지 않겠니?
아유, 그렇죠.
그래서 잡곡이나 밀가루 등을 섞어 먹음으로 해서 부족한 쌀 소비를 줄여보자는 거지. 이제 알겠냐?
네.
야, 그런 깊은 사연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자, 더 이상 질문 없지? 이상.
차렷, 경례! 선생님 감사합니다. 분식으로 국가건설, 분식으로 생활 개선.
엄마의 분식 솜씨 즐겨 먹는 우리 가족.
혼분식으로 튼튼한 몸과 새 역사를 창조하자.
아, 이게 다 뭔 말이랴.
어딜 가나 다 붙어있어. 우리 가게에도 붙어있는걸. 덕분에 만두 찾는 손님이 많으니 우리에겐 잘 됐지.
아, 그래? 아, 그러면서 아줌니는 우들한테 그렇게 야박하게 구신겨.
이해해줘. 워낙에 딸린 식구들이 많으니까 우리 엄마가 좀 그래.
여기서 뭐들하는겨?
아유, 너들 뭐 먹는겨?
이거? 번데기구먼.
아, 어디서 난겨?
저기 은주상이 앞에 번데기 장수 왔더라고.
아, 그래요? 아유, 치사하게 너들만 먹지 말고 오빠도 좀 줘봐.
안 돼요, 못 줘.
좀에만 먹자.
안 돼요.
안 되긴 뭐가 안 돼요. 좀에만 줘.
먹고 싶으면 오빠도 사 먹으면 되잖냐. 맞아. 오빠가 돼갖고 동생들 거 뺏어 먹어야겠어.
아이고, 너희들은 동생들이 돼갖고 오빠한테 그깟 번데기 한 마리도 못 주는겨.
한 마리라니? 이게 무슨 벌레라도 되는겨?
어? 아유, 너희들 참말로 몰라서 그러는겨?
뭘 말이야?
아유, 너희들 나방 알지?
나비처럼 생긴 벌레 말이야?
아, 그려. 바로 그거 새끼여.
에이, 설마. 은실아, 오빠 말 들을 거 없어. 다 우덜 거 뺏어 먹으려고 꾸며낸 얘기야. 그렇지. 난 또 하마터면 속아 넘어갈 뻔했잖여.
야들이 오빠 말 못 믿는겨?
못 믿는겨.
진짠데 그거 나방 번데기 맞아.
자세히 봐봐. 머리도 있고 다리도 있잖여.
아유, 이걸 아까운 걸 아유, 바닥에 내팽개치냐?
그러게. 아직 몇 개를 먹을 수 있겠다.
뻔! 번데기! 번데기 있어요! 번데기 뻔! 뻔!
아, 맛난 냄새. 아, 너희들 돈 있냐?
아니, 없는데.
나도 없어.
나 돈은 있는데.
왜?
정말?
아, 근데 아침에 준비물 사고 남은 거라 엄니 갖다 드려야요. 아휴. 아저씨 번데기 얼마예요?
아, 보다시피 제일 작은 건 10원서부터고 100원까지 있다.
이거 뭐예요?
아, 찍기인데 이거 돌려서 나온 금액만큼 번데기를 준단다.
그게 참말이에요? 이거 한 판 하는데 얼마예요?
아, 한 번 돌리는데 10원인데 운이 좋으면 100원어치도 가져갈 수가 있지.
10원으로 100원어치면 진짜 괜찮은 장사인데.
하려고?
아, 여볼까? 아저씨, 이거 할래요?
아, 그래. 자, 이걸로 판이 돌아가면 내리꽂아라. 야.
조준 잘해요.
아유, 말 시키지 말어.
예, 알겠어.
야! 아유, 아까워라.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갔으면 됐을 텐데.
진짜 아깝다.
정말 안 됐지만 꽝이다.
10원어치만 사 먹을걸.
그러게.
아, 얘야, 이거 가져가거라. 네 모습이 하도 안 돼 보여서 주는 거다.
고마워요.
그래도 10원어치는 건졌구만.
자, 모두들 도시락 싸왔지? 내가 지나가면 도시락 뚜껑을 열도록. 합격! 먹도록 해라.
왜? 우리 아버지 도시락이랑 바뀌었나벼. 보리밥 좀 빌려주라.
나 만두 싸왔는데.
이를 어쩌.
완전 잡곡밥이구나. 아주 좋아. 모두들 성태를 본받도록.
아이, 성태한테 빌려달라고 해봐.
아, 좀 그렇지.
자, 합격.
아휴.
응?
이러면 안 걸릴 줄 알았니?
잘못했어요.
다음부터는 이런 꼼수는 안 통한다.
예.
자, 먹어라. <clears throat> 합격.
성태야, 나 보리밥 조금만 빌려주라.
싫어.
그러지 말고 좀 빌려줘.
선생님!
선생님을 왜 부르는지.
소룡이가 제 밥을 빌려달래요.
뭐야?
아유, 배고파 죽겠네.
그때부터 오기로 계속 꽁보리밥을 싸갖고 다녔었지. 도시락 먹을 때마다 얼마나 먹기 싫었는지 몰라.
당신도 참 뭘 그렇게까지 했어요.
선생님께 칭찬받는 성태가 부러웠거든.
그래서 아빠도 칭찬받으셨어요?
그럼 그랬지. 그 맛없는 꽁보리밥 도시락을 내내 먹었는데.
그땐 쌀이 부족해서 보리밥을 먹었는데 요샌 건강 때문에 보리밥을 찾는 사람이 많다네요. 우리 동네도 보리밥집이 몇 군데나 생겼는지 몰라요.
다들 웰빙 웰빙 하잖아. 그러니 장사가 잘 되겠지.
보리밥이 건강에 좋아요?
그럼 좋고 말고 말 나온 김에 오늘 저녁 보리밥 어떠냐?
좋아요. 나도 간만에 보리밥이 먹고 싶네요.
저도 좋아요. <laughs>
저도요.
오, 우와.
<laughs>